안녕하세요. 업데이트 준비 현황 및 소통에 대한 향후 계획을 안내하는 공지사항이 올라왔는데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딘 발할라 라이징입니다. 최근 전사님들께서 소통과 업데이트 정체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전달해 주셨고 의견 주신 내용들에 대해 저희도 많은 고민과 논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해당 공지를 통해 전사님들께 확정된 일정은 전달드리기 어렵지만 한 목소리로 말씀해주고 계시는 모든 내용에 대해서 인지하고 있기에 기다리고 계실 전사님들께 조금이나마 현 상황에 대해 안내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업데이트 부재 및 지연 상황 안내인데요. 4월 중으로 예정되어 있었던 신규 전직 클래스 인첸트리스의 업데이트가 지연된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죄송한 마음입니다. 테스트 과정에서 좀 더 완성된 모습으로 전사님들께 선보이고자 여러 방면으로 논의하였고 많은 기대를 하고 계심을 알고 있음에도 어렵게 출시를 연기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최근 업데이트된 길드 쟁탈전처럼 현재 서버군에서 벗어나 다른 서버군과도 플레이할 수 있는 콘텐츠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좀 더 안정적이고 재밌는 플레이를 즐기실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더 많은 고민과 개발 기간을 들여 열심히 준비 중입니다. 현재 기준으로 6월 내 진행될 콘텐츠 측면의 업데이트는 아래와 같은 사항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2024년 2분기에 준비 중인 콘텐츠에 대한 간략한 타이틀을 소개해드리며 더욱 자세한 내용은 CM 로스크바 혹은 별도 공지를 통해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6월 말 준비 중인 3주년 업데이트가 안정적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2024년 6월까지 진행될 업데이트 내역인데요. 신화 등급 룬 교체 기능, 길드 쟁탈전 매칭 로직 개선, 길드 던전 단계 확장, 서버 이전, 신규 서버 오픈, 클래스 변경, 신규 전직 클래스 인첸트리스, 신규 콘텐츠 지옥 성체. 이 진행될 업데이트 내역은 개발 상황에 따라 일정은 변동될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소통에 대한 향후 계획 안내인데요. 현재 공식 커뮤니티, CS 창구 등을 통해 전사님들의 여러 가지 궁금증과 불편사항을 확인하고 있으며 앞으로 이런 질문사항들을 취합하여 서면을 통해 답변을 드릴 수 있는 소통 게시판인 오딘 광장을 정례화하겠습니다. 오딘 광장 게시판에 대한 1차 답변 및 하반기 로드맵은 3주년 시점을 기준으로 전사님들께 공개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그래서 공지된 당일 5월 28일 오딘 광장 게시판이 신규 개설되었는데요. 금일 소통에 관련한 신규 게시판 1종이 개설되었습니다. 신규 개설된 오딘 광장 게시판을 통해 전사님들의 궁금증과 불편사항을 더욱 면밀하게 확인하고 그에 대한 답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신규 게시판 개설일. 금일 5월 28일 화요일 개설이 되었고요. 오딘 광장 게시판 바로가기를 클릭 시 해당 게시판으로 이동이 됩니다. 공식 답변을 통해 안내를 받길 원하는 의견, 질문에 대하여 자유롭게 게시글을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월 1회 주요 사항들을 간추려 공지를 통해 공식적인 답변과 안내를 드릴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게시판 이용 주의사항으로는 게시판 소개 및 이용 목적과 다른 게시글은 삭제될 수 있습니다. 짧은 시간 내 다수의 게시글을 등록하는 도배성 게시글은 삭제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업데이트 준비 현황 및 소통에 대한 향후 계획을 살펴보았는데요. 새롭게 개설된 소통 게시판인 만큼 많은 유저분들께서 원하시는 궁금증이나 불편 사항들을 잘 들어주시고 소통이라는 통로가 한층 더 높아지길 바라겠습니다. 2024년 6월까지 진행될 업데이트도 기다리고 있는 유저분들을 위해 불편함 없이 안정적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